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이렇게 열 품종 준비해 봤고요. 어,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명명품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고요. 또 이 번은 어, 무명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무명중투고요. 또 삼 번은 어, 명명품 능소화입니다. 어, 신화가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능소화고요. 또 사 번은 어, 환엽 황서반입니다. 이렇게 한엽변에 황서반이 멋지게 들어있죠. 그리고 어, 오 번은 환엽 황산반 중투입니다. 어, 황산반 중투, 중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죠. 그리고 어, 육 번은 어, 복륜입니다. 아주 우람한 멋진 그런 복륜이고요. 그리고 칠 번은 명명품 원홍설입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사피고요. 그리고 구 번은 어, 삼반중투입니다. 그리고 어, 십 번은 한엽 삼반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열 품종 준비했고요. 또 일 번부터 어, 가격과 촉수, 뿌리 벌버 건강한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 신라 종자목이고요. 어, 또 사, 자기 상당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어, 멋지게 또 매촉 만들어서 작품 만드시면 전시에도 또 출품할 수 있는 그런 어, 멋진 어, 개체입니다. 아, 촉수는 두 촉이고요. 신화가 어, 또 한 촉 이렇게 밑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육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멋진 단엽복륜 신라 한번 어, 작품 만들어서 또 출품도 하시고 하십시오. 어, 변이 상당히 어, 멋지지요. 이렇게 이 폭이 굉장히 늘은 그런 어, 신라입니다. 그래서 멋지게 한번 작품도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하십시오. 어, 뿌리 벌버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틀어봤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어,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도 이렇게 지금 아주 크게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멋지게 어, 배양하셔서 작품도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하십시오. 어, 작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그래서 아주 건강한 개체니까 어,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음, 뿌리도 상당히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들여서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그래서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네, 이 번은 어, 환엽 황중투입니다. 진청에 녹갓을 아주 잘 쓰고 있고요. 또 극황색의 무늬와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그런 예쁜 중투입니다. 어, 잎도 보시면 굉장히 후육이고요. 어, 배풀떼기 그런 한엽변으로 아주 세력을 받으면 상당히 어, 어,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발전이 될 그런 개체지요. 잎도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아주 어, 성깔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한번 종자목으로 들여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색감이 생, 상당히 극황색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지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멋진 음, 그런 중투입니다. 아주 멋지지요. 그리고 촉수 두 촉이고요. 또 신화가 이렇게 어, 한쪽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는 또 꼭 어, 단엽 같은 그런 중투지요. 그래서 어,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신화 이렇게 한쪽 있고요. 그리고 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이십팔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아주 멋진 그 황중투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어, 분을 털어봤고요. 뿌리하고 불번은 상당히 튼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생장점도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도 아주 크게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어, 엽성이 상당히 어, 한성질할 그런 음, 개체입니다. 보시면 어, 색감도 상당히 극황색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도. 그래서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지게 발전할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보기만 해도 굉장히 어, 성깔 있어 보이죠? 그래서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색감도 상당히 멋지고요. 그래서 이는 정말 한번 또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번 한엽 중, 한엽 황중투고요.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능소화입니다. 아, 보시면은 어, 아주 어, 산반이 잘 내재되어 있는 그런 어, 능소화지요. 이렇게 신화가 또 아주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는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아주 건강한 개체고 하니까 자그마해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한쪽에 신화 이렇게 또 한쪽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서 나오고요. 그래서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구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멋진 능소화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뿌리하고 벌브는 어, 건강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어, 신화도 아주 멋지게 이렇게 어, 색을 잘 물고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발색을 잘 시켜 놓으면 굉장히 어, 멋진 음, 산반입니다. 이렇게 어, 지금 음, 짝분 만들어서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 능소화고요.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어, 환엽 황서반입니다. 잎 전체에 극황색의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 배풀떼기도 환엽변으로 잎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보시면은 어, 엽성이 상당히 극황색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지요. 이렇게 보시면 치마잎도 아주 상당히 어, 색이 잘 들어 있습니다. 기부까지 아주 멋지게 색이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또 엽성도 상당히 예쁩니다. 변이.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려 보고요. 어, 여기에 이제 한 맨입장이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어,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멋진 어, 환엽 황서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꽃과 엽에도 함께 볼 수 있어서 아주 어, 멋질 것 같죠? 어, 촉수는 세 촉이고요. 어, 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고요. 또 예쁘게 한번 또 배양하시면서 한번 꽃도 피워, 피워 보시고 또 여배로도 어, 저렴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튼실합니다. 아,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 한번 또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꽃도 한번 기대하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상당히 뿌리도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지요. 어, 그리고 또 여기에 어, 자마가 하나 튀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밑에. 그래서 한번 배양하시면서 어, 어, 상당히 색감이 아주 극황으로 잘 들어있죠. 무늬가 전체적으로. 종자목으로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색감이 상당히 예쁩니다. 예. 보기만 해도 아주 예쁜 어, 환엽 황서반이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오 번은 환엽 황산반 중투입니다. 진층의 잎에 또 배불떼기 그런 환엽변이고요. 어, 신화시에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또 자라면서 조금 소멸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어, 남는 개체입니다. 어, 잎도 굉장히 후육이고요. 황색에 또 어, 세력을 받으면은 아주 많이 발전될 그런 개체입니다. 굉장히 어, 배불덩이 그런 한엽변으로 아주 멋지지요. 어, 멋진 어, 환엽 황산반 중투입니다. 색감이 상당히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고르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치마잎에도 아주 강엽으로 어, 정말 이렇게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질 것 같죠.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이 상당히 예쁘지요. 전체적으로 아주 어, 색이 골고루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몇 촉 만들어서 발전도 시켜 보시고 어, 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촉수는 한 촉이고요. 또 신화가 어, 한 촉 이렇게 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삼만 원을 책정했고요. 또 멋진 환엽 황산반 중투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아, 상당히 예쁩니다. 실제로 보면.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보시면은 어, 뿌리하고 벌브는 건강합니다. 이렇게 또 새뿌리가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에도 이렇게 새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신화도 아주 어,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또 자마가 이쪽에도 지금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되면 어, 촉수 세촉으로 금방 늘겠지요. 어, 무엇보다도 색감이 상당히 어, 예쁩니다. 변도 굉장히 한엽변에 예쁠 그런 한엽변이고요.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어, 색감도 아주 이렇게 멋지게 잘 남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음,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몇 촉 만들어서 아주 멋지게 또 발전도 시켜 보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 번 환엽 황산반 중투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네, 어, 육 번은 복륜입니다. 아, 먹청에 잎도 아주 후육이고요. 아주 우람하고 그런 강엽의 잎을 가진 어, 그런 멋진 음, 개체입니다. 아, 또 복륜 무늬가 기부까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어, 멋진 그런 음, 복륜입니다. 요즘 보기 드문 그런 개체지요. 보시면 어, 치마잎에도 이렇게 무늬가 아주 강엽으로 멋지게 지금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엽성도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아주 멋진 복륜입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 어, 두 촉입니다. 그리고 어, 신화가 한 촉 있고요. 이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에 이 폭은 일 점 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어, 꽃과 엽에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복륜밥이 상당히 전체적으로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멋진 작품 한 두세 쪽도 만들면 아주 멋진 작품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튼실합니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신화도 아주 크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벌브가 건강하니까 신화도 아주 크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무늬도 화려하게. 그래서 어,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하면서 어, 후육에 또 그런 멋진 어, 복륜입니다. 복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육 번 복륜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에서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원홍설입니다. 아, 수채 색설 좋아하지요? 어, 명명품이고요. 어, 원홍설도 예전에는 상당히 고가였는데 가격이 많이 내려서 착해졌습니다. 그래서 또 원홍설도 보시면은 애란인들에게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이지요. 또 누구나가 한번 예배하고 싶어하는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작지만 한번 올려봤고요. 또 배양하시면서 멋진 작품도 만드시고 꽃도 한번 또 피워보고 하십시오. 촉수 한 촉이고요. 또 신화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마도 하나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원홍설 없으시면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습니다. 그리고 어, 뿌리하고 벌버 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철사로 고정을 했고요. 또 어, 자마가 이렇게 하나 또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되면 또 촉수 금방 늘겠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아담하게 한번 어, 또 배양해 보십시오. 어, 가격대도 조금 저렴하니까 어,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원홍설입니다. 칠 번 원홍설이고요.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네, 팔 번은 사피입니다. 아, 진청의 잎에 또 굉장히 후육에 어, 전 잎장마다 사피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가 또 소멸되지 않고요. 또 종자목으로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어, 무늬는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데 여기 이제 잎장수가 어, 조금 여기에 잘린 부분이 있고요. 그 외에는 어, 건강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종자목으로 어, 또 사피 없으신 분 한번 드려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두 촉이고요. 또 신화가 어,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종자목으로 한번 또 멋진 사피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뿌리하고 벌브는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또 여기에 신화가 이렇게 지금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또 벌브도 상당히 건강합니다. 여기에 또 뒤에 또 벌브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또 신화가 또 하나 올라오려고 자마가 지금 튀려고 준비 중에 있죠. 이 안쪽에 보시면. 그래서 한번 또 멋진 사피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리시고 예쁜 음, 사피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 사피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있고 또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자마가 지금 튀고 있고요. 그래서 가격은 어, 십만 원입니다. 네, 구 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어, 배불뚝이 그런 한입변의 산반중투로 어, 모주를 보면은요 아주 잘생긴 그런 난입니다. 신화는 좀 약하게 나왔지만은 세력을 받으면 또 한성진할 그런 어, 개체로 보이고요. 잎도 굉장히 후육에 한번 종자목으로 들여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보시면은 어, 잎장이요 이제 모주 쪽에 조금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근데 굉장히 강엽에 또 보시면 엽성이 상당히 대단합니다. 이렇게 좀 멋진 그런 개체고요. 어, 신화도 이렇게 아주 까랑까랑하게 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는 종자목으로 어, 들여서 가지고 한 몇 촉 어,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목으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어, 다음 신화도 또 받아보시고 그렇게 어, 발전도 한번 시켜보시라고 올려본 겁니다. 어, 구 번 산반중투고요. 촉수 한 촉에 어, 신화 이렇게 또 한 촉 있고요. 그래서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종자목으로 한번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뿌리하고 벌브는 어, 튼실합니다. 이렇게 지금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어, 신화도 이렇게 어, 새 뿌리가 지금 잘 내렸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들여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굉장히 배불덩이 그런 한엽변이고요. 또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조금 흠집이 있어서 그렇지 어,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날려서 어, 또 멋지게 발전도 시켜보고 그렇게 하십시오. 어, 종자목으로 추천드려봅니다. 어, 종자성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음 진화를 또 기대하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 산반중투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십 번은 한엽 산반입니다. 중배 부른 거는 한엽변으로 잎 마무리가 아주 어, 둥근 그런 난이고요. 어, 잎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아, 모주도 보면은 산반 무늬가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 또 신화에는 산반 무늬가 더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담하고 예쁜 난으로 세력을 받으면 아주 많이 발전할 그런 개체지요. 또 신화 한번 보십시오. 상당히 예쁘게 어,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올라오고 있지요. 어, 또 모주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산반 무늬가 이렇게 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들여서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이렇게 어, 상당히 한입변에 배불덩이 그런 한입변이지요. 그래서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신화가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지요. 예, 이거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어, 아담하면서 예쁠 것 같습니다. 촉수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한쪽 있고요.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 난주 자체가 상당히 예쁜 그런 한엽 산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건강하고요. 새뿌리도 아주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신화가 이렇게 하나 또 올라오고 있지요. 또 여기 어, 신화도 아주 멋지게 색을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예쁜 그런 음, 개체입니다. 아담하게 또 몇 종 만들면 상당히 어, 예쁠 것 같죠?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십 번 한엽 산반이고요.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 또 자마 한쪽 이렇게까지 해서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목요일이고요. 또 활기차게 그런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